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올인하여 부자되기의 미주올입니다. 오늘은 CCIV 루시드 모터스 새로운 소식이 나왔고요. 바로 세 명의 멤버가 새로 영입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기존 멤버 중 두 명이 프로모션 이제 승진을 하였고요. 이 새로운 멤버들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자 합니다. 새로운 멤버는 지금 두 명이 애플과 관련이 있고요. 그 다음 한 명은 aerospace 우주항공 분야의 에어버스와 관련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기존의 루시드 모터스, 에어버스 관련해서 아니, 루시드 모터스와 애플의 연관관계 관계에서 몇 번 영상을 올려드렸는데요. 이번에 새로운 멤버들이 영입된 것을 보면 애플과의 연관관계가 점점 더 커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선 이제 인물로 소개를 시켜드리면 마이첼 벨이라는 인물이고요. 이번에 Senior Vice President of Digital 임명이 되었고요. 해당 인물에 대해서 소개를 하기 전에 잠깐 어제 시황을 보면은 어제 다우, 나스닥, 에스앤피 모두 하락을 하였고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을 제외하고는 대부분의 종목이 하락이 나왔습니다. 물론 씨씨아이브이도 하락이 나왔고요. 어, 해당하는 종목들에 대해서 잠깐 CCIV 보, 보자면 CCIV 어제 빠져서 이제 좀 하락이 나왔지만 아직 추세선을 이탈하지는 않은 것으로 보고 있고요. 해당 인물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야후 파이낸스에서 기사가 나왔고요. 제 앞서 표지에서 설명드렸듯이 세 명의 인물이 이제 영입이 되었습니다. 한 명은 이제 마이, 마이켈 벨이라는 인물이고요. 나머지 두 명은 어, 닥터 펜트 포러덜, 그 다음 니콜라스 민보, 민바이올레 이렇게 인물이 세 명이고요. 이 마이첼 벨이라는 인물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첼 벨 여기 보시면 좀 더 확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이첼 벨 보시면 삼십 년의 high-tech experience를 가지고 있고요. 지금 현재 애플과 인텔에 최근에 이제 근무를 했었었고, 그 다음 이제 이브이 스타트업인 이브이 전기 트럭이죠. 전기 픽업 트럭의 선두주자인 리비안, 리비안 모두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런 전기 트럭을 생산하기로 되어 있는 리비안이죠. 리비안에서 근무를 또 하였, 하였었습니다. 지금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마이첼 베리라는 인물이 애플과 인텔에서 근무를 하였다는 점이고요. 이걸 좀 더 기사를 보시면 애플에 있을 때 he played significant role development of iPhone, iMac, AirPods and Apple 티비 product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지금 계속 이 루시드 모터스와 애플의 연관관계가 좀 더 커지는 것 같습니다. 이 마이첼 베리라는 인물이 Senior Vice President of Digital로 임명이 되었고요. 그 다음 인물은 판트폴더라는 인물인데 Vice President of Program Management로 임명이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이 소프트웨어 분야, 결국 이 디지털 분야에 대해서 Vice President 한 명 임명을 했고요. 그 다음 이 program management 분야에서도 한 명을 임명을 했습니다. 이분도 보면 이십칠 년에 global engineering experience를 가지고 있고요. 물론 최근에 애플에서 근무를 했었습니다. 지금 최근에 애플에서 근무한 인원 두 명을 데려옴으로 인해서 아무래도 애플과의 연관고리가 더 커지는 것 같고요. 어, he was most recently senior director였고 애플에서 senior director였고 물론 이 인물도 어, 아이폰이라든지 애플에 관련된 제품들에 대해서 많은 기여를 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두 명의 인물이 vice president로 임명이 되면서 두 명 모두 애플과 관련된 인물이고요. 마지막 세 번째로 니콜라스 민바이올레라는 인물인데요. Vice President of Global Quality에 임명이 되었고요. 기사를 보시면 어, 마이 바이올레 민 바이올레 이십오 년 경력의 automotive와 aerospace industry에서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관심 있게 또 볼 부분은 이 aerospace industry 부분입니다. 지금 현재 테슬라도 스페이스 X라는 걸 추진을 하고 있죠. 스페이스 X라는 회사를 가지고 있고 지금 이제 테슬 루시드도 지금 테슬라를 이제 따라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테슬라가 이제 어 피터 로린슨 씨이오부터 해서 테슬라 모델 S의 수석 엔지니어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 테슬라가 하는 것은 모두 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aerospace 분야에 한 명을 데려온 것으로 보이고요. 어, 이, 이 민 바이올레 이분은 지금 leadership role at 씨에이이, AIRBUS Defense and Space, 물론 테슬라 모터, 닛산 모터 여기서 이제 근무를 했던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 지금 루시드 모터스 자체가 여기 그림에서 보시면 단순히 이제 전기차만 생산을 하는 게 아니라 에너지 저장 장치라든지 앞으로에 대해 사업에 점점 확장될 것으로 보이고, 참고로 이렇게 보시면 이 전기차를 이제 사용하지 않고 주차를 할 때에는 남는 전기를 오히려 집으로 이제 전력을 보내면서 집에 있는 전력들을 이 전기차 전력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이제 시스템으로 가고 있습니다. Charge your battery pack or power your house. 그러니까 배터리 charging도 되고 이 집에 있는 파워도 공급할 수 있다는 점에서 루시드 모터스의 배터리 기술은 점점 발전할 것으로 보입니다.
참고로 이 세 명이 지금 두 명은 애플과의 연관고리가 있고, 여기 마이첼 벨 이분이죠. 이분 두 명이 연관고리가 있고 한 명은 에어버스, aerospace의 강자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사업성이 더 기대가 되는 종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까지 이제 세 명의 새로운 소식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제가 제 게시판에 그 기간 보유량에 대해서 잠깐 올렸었는데 구십칠 퍼센트 보유량에 대해서는 좀 더 확인을 해보고 정확한 내용이 전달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이제 루시드 모터스 점점 더 기대가 되는 회사이고요. 앞으로 어디까지 발전할 수 있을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현재 애플과의 연관고리도 계속 나오고 있는데, 어, 애플과의 연관고리가 좀 더 확실시 되면 그때는 이 주가 흐름이 이, 이 이십 달러대가 아닌 더 위에서 머무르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지금 현재 CCIV, 어, 아무래도 물리신 분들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꼭 이 전고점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와서 모두가 다 수익이 나는 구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제 영상은 이제 참고만 부탁드리고요. 투자에 참고만 부탁드리고, 어, 다른 의견이 있으시거나, 어, 새로운 정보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 제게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